안녕하세요. 쉬운바둑의 유원장입니다. 자, 오늘부터 맥에 관한 문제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문제 바로 보도록 할게요. 보시면은 흑이 먼저 두어갖고 하변 쪽에 있는 백돌 3점 이것을 잡는 문제입니다. 자, 지금 이제 보시면은 백의 모양이 약간 엷죠. 느슨합니다. 한 칸이나 날일자도 아니고 눈목자 형태로 벌려져 있어요. 어떤 곳에 약점이 있을 것 같은데 과연 흑 입장에서 어떻게 공략을 해야 될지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가장 단순하게 흑돌을 살려가는 거는 못 살려나가요. 뚫고 나오면은 뭐 찍혀야 막아야 되는데 같이 막아서 수상전 자체가 안 되겠죠. 이거는 백돌을 가장 넓게 살려주는 아주 나쁜 수고요. 자, 살려나올 수는 없고요. 어쨌든 막아야 되는데, 자, 지금 그냥 이렇게 막게 되면은 백이 딱 한 점을 끊어 잡아갖고요. 바깥쪽 수부터 돌려칠 수밖에 없죠. 자, 잡았을 때. 그럼 이제 이 형태는 백이 맛보기로 살아요. 왜냐하면 그냥 막는 거는 이 한 점 잡히는 것이 너무 크기 때문에 흑 입장에서도 꽉 이어야 되는데, 이제 가만히 밑으로 넘어가서 이제 한 집 모양이 확실히 확보가 돼 있죠. 자, 이 장면에서 흑이 변 쪽을 막으면 귀 쪽을 밀어갖고 한 집 모양이 나죠. 이렇게 세 칸이 되어 있는 경우는 먹여치기라도 한 집 모양이 나 있다는 거. 자, 반대로 변 쪽을 안 막고요. 귀 쪽을 막으면 변 쪽으로 밀어갖고 살아있어요. 그죠? 자, 그래서 그냥 막아서 상대방한테 한 점을 끌어잡히면은 이것도 백을 잡을 수가 없다. 자, 이런 모양에서의 급소는요, 이렇게 건너붙이는 수가 정답입니다. 자, 건너붙였을 때 백은 젖혀가는 건 이건 말이 안 되죠. 관통당한 모양이기 때문에 이렇게 둘 수는 없고요. 자, 백 입장에서는 뚫고 나가든 잡든가 해야 되는데, 우선 뚫고 나가는 거. 뚫고 나가는 거는 가만히 막아주면 더 이상 백이 살기 힘들어요. 한 점을 이렇게 제압을 해주더라도 여기서 뭐 가만히 막아갖고 굳이 약점을 남길 필요 없이요. 이건 약간 흑 입장에서도 위험하겠네요. 나갈 때 이어야 되는데 뚫고 나가는 수가 있어갖고, 자, 이런 상황에서는 그냥 약점 깍 지켜놓으면 더 이상 이 안에서 한 집을 더 만들 수가 없죠. 잡아먹는 건 막아서 넘어가더라도 귀에서 집이 안 되겠죠. 자, 여기서 궁도를 넓히더라도 막아서 더 이상 한 집 이상 모양이 나지 않아요. 자, 그래서 뚫고 나가는 건 안 되고요, 2번으로. 자, 백 입장에서도 그냥 잡을 수밖에 없는데, 자, 여기서 가만히 쪽 뻗어주는 거예요. 아까 같은 경우는 이들이 여기 있어갖고 또 이걸 잡았을 때 이어갖고 한 집 모양을 만들어줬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어떤가요? 이렇게 뻗어갖고 더 이상 이제 이 흑 한 점을 잡혀주지 않은 거예요. 여기서 이제 백이 넘어간다 한들 막아서 귀쪽에선 집이 안 되죠. 변 쪽으로 주더라도 막아서. 아까 같은 경우는 한 집을 이미 잡아놨기 때문에 또 한 집을 만들 수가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그 상황이 아니잖아요. 귀쪽에서도 한 집도 못 만들고 잡더라도 젖히고 궁도를 넓히면 두 집 없애기를 만들고, 그 차이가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모양에서도 그냥 막아서 상대방을 살려주는 것이 아니라, 자, 이런 맥점, 건너붙이는 맥점을 통해서 상대방을 잡아먹는 그것에 관한 수법이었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 보도록 할게요. 자, 이 문제를 보시면 번개사공 모양의 흑돌이 있죠. 그 옆에 백돌이 있고요. 수상전 형태를 띠고 있어요. 자, 그런데 자세히 보면은 변 쪽으로 백의 약점도 있죠. 자, 이런 상황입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흑돌을 살리는 문제예요. 흑돌을 살리는 문제인데 흑은 현재 두 수고 옆에 있는 백은 세 수죠. 자, 과연 어떻게 살려야 되는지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눈에 보이는 약점을 노려가는 거는 백한테 이처럼 돌려치기를 당해갖고요. 나가는 게 의미가 없죠. 결국은 잡아야 되는데 단수치고 회돌이 축으로 잡혀버려요. 흑이 잡혔죠. 자, 그래서 그냥 약점을 노려가는 거는 안 되고요. 흑 입장에서도 이제 젖혀가는 건 어떨까요? 젖혀가는 것도 이런 번개사공 모양의 급소 있죠. 일선에서 한 번 더 밀어가는 거. 자, 이을 수밖에 없는데 꽉 막아서 수상전이 안 되죠. 백은 세수, 흑은 두수. 결국은 흑 입장에서 또 약점을 노려가야 되는데 똑같아지죠. 회돌이 축으로 또 잡힌다는 거. 자, 그러니까 이 상황에서 흑 입장에서는 끊어가도 안 되고요. 젖혀가도 안 되고, 과연 흑은 이 난관을 이겨내려면 어디에 수를 두어야 될까요? 자, 이 문제의 정답은요, 이렇게 일선으로 입구자 형태, 마늘모 형태로 두어서 호구 모양을 만들어 놓는 거예요. 이 수가 정답 수순이에요. 첫 번째 정답 수순이요. 자, 이렇게 두었을 때 백은 이제 이 자리를 딱 두어야겠죠. 이 자리를 안 두고 흑한테 이 자리를 뺏겨버리면은 이제 유가무가 형태로 백이 잡혀있는 모양이 되기 때문에 백 입장에서는 어쨌든 여기를 두어야 되는데, 자, 요렇게 1번하고 일선 마늘모하고 2번을 교환해 놓은 다음에 약점을 끊어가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요렇게 일선 마늘모를 해놓은 효과 때문에 나중에 단수를 치고 잡을 때, 그 다음에 이제 백이 여기를 들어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 촉촉수로 잡기 위해서 여기를 들어갈 수가 없다는 거. 단수를 칠 수 없도록. 그것이 바로 일선 마늘모의 효과예요. 자, 다시요. 자, 일선 마늘모를 두고 둘 때 끊어가는 거. 자, 이렇게 끊어갔을 때 백 입장에서도 뭐 이쪽을 이으면 이쪽이 잡히고요. 자, 이쪽을 뻗는 거는 딱 때려내갖고, 자, 이 상태에서 백은요, 수상전을 하려면 어찌됐든 간에 이 백돌을 살려야 되잖아요. 안 살리고서는 수상전 자체가 안 되니까요. 뚫고 나가더라도 바로 잡혀버리면 흑은 살아있으니까요. 자, 백은 이렇게 지켜야 되는데, 자, 이렇게 해놓고 흑은 급소자를 이렇게 밀어가는 거예요. 밀어갔을 때 이쪽을 찝어갈 수가 없겠죠. 바로 단수당하니까. 그럼 여기서 백이 선택할 수 있는 수는 젖혀가거나 막아가던가 해야 되는데, 이렇게 막아가면요, 뒤에서 가만히 이렇게 막아서 이쪽을 자충으로 유도하는 거예요. 못 두죠. 찍해야 이제 직공을 만들려고 노력을 할 텐데 이것도 촉촉수로 잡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8번으로 아래쪽을 막는 것도 안 되고요. 이렇게 젖혀가는 거. 이것도 호구자리 급소를 허용을 해갖고 여전히 이쪽을 못 둡니다. 바로 단수 촉촉수기 때문에 찍혀야 이어야 되는데 계속 밀고 가면은 이제 귀에 있는 백돌이 잡혀있는 형태예요. 자, 뻗어 두더라도 수를 메고 가면, 자, 뒤에서 메고 오는 거는 수상전이 안 되겠죠. 단수더라도 그냥 다 살릴 수 있어요. 흑은 수상전에서 백이 잡혀있는 형태입니다. 자, 처음으로 돌아가세요. 자, 이런 모양에서는 약점을 바로 노려가거나 젖혀서 상대방한테 단수를 당하는 것이 아니라 일선 마늘모를 통해서 둔다. 상대방이 집 모양을 없어서 급소를 노려오면 뒤에서 수를 낸다. 그래서 백의 최선도 이런 모양에서는 어차피 이렇게 둬도 한 점 끊어놓은 곳이 있어갖고 수상전에서 안 되잖아요. 백도 이 장면에서는 그냥 이렇게 이어둬야 돼요. 이어두고 흑도 이런 식으로 잡고, 잡으면 이제 수상전이 백이 이길 수가 없죠. 아무리 나오더라도 자, 유가무가의 형태죠. 뒤에 이런 데다 교환하더라도 백은 절대 이 자리를 둘 수가 없습니다. 자, 노파심에 얘기하는데 혹시 이렇게 잡을 때 이 백돌을 잡을 때 이렇게 잡지 않고요. 이렇게 잡는 거. 요거는 좀 안 좋아요. 이렇게 둬도 백돌 두 개를 잡을 수는 있어요. 왜냐하면 나가더라도 막아갖고 단수에도 아무 수가 없죠. 근데 이거는 어떤 차이점이 있냐면요. 나중에 이제 뒤에 공배가 이렇게 다 메꿔지면 흑 입장에서 손을 뺄 수가 없죠. 손을 뺐다가는 촉촉술 당하기 때문에 다 놓고 따야 돼요. 여기도 놓고 따야 되고 단순 또 놓고 따야 돼요. 그만큼 손해겠죠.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런 모양에서 상대방돌을 제압할 때도 바깥쪽서부터 수를 줄이는 것이 아니라 아예 나의 집 모양을 만들어놔서 유가무가로 확실하게 잡는다는 거. 이해되시죠? 자, 이제 다음 문제, 세 번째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문제 보시면은 이제 귀쪽에 있는 흑돌 6개를 살려오는 문제예요. 살려오는 문제인데 이 문제를 보시고 아마 생각하셨을 거예요. 이렇게 쉬운 문제가 다 있나? 자, 쉬운 문제긴 해요. 쉬운 문제긴 한데 아마 여러분들 혹시 이 생각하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단수 치면 만약 이었다간 이어져서 백돌이 다 잡히니까 백 입장에서는 당연히 차단을 해야 되는데 딱 잡으면 너무 쉽지 않냐. 그죠? 이렇게 하면 쉬워요. 쉬운데 흑 입장에서 최선이 아니라는 거. 자, 맥이라는 거는 제가 아까 처음부터 설명을 드리지 않았지만 여러 부분에 녹아들어 있어요. 이제 어떤 맥이라는 게 이제 급소라는 의미도 있고 어떤 뭐 맥점, 어떤 그 혈맥이라고 하죠. 그 어떻게 말로 표현하기가 힘든데 어떻게 구체적으로 맥에 대한 정의가 내려져 있는 곳이 거의 없어요. 저도 나름 자료를 찾아봤는데, 근데 제가 이제 생각하는 맥은 어떤 급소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급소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이 급소라는 것은 포석에도 있고요, 사활에도 있고, 수상전에도 있고, 끝내기에도 있고, 여러 군데 녹아들어 있어요. 이 맥이라는 것은. 그래서 지금 이 장면을 보면은 이렇게 해서 살기는 쉬운데 이 형태에서 최선의 수를 둬갖고 가장 좋은 효과를 나타낼 수 있는 그런 수로 살아야 돼요. 그게 바로 맥점인 거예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가 아니라 그냥 대충대충 사는 이런 것이 아니라 최선의 수로 가장 흑 입장에서 좋은 결과를 나타낼 수 있는 그런 수, 그게 바로 맥점입니다. 자, 여기서는요, 그냥 단수 치는 것이 아니라 딱 백의 뿌리를 끊어버려야 돼요. 뿌리를 끊어갖고 백돌 전체를 제압을 하면서 살리는 문제입니다. 자, 이렇게 두었을 때 백도 반발하겠죠, 당연히. 끊어갖고. 자, 그럼 끊어갔을 때 이 형태가 수상전의 형태가 되겠죠. 자, 결국은 수상전의 맥을 물어보는 맥점 문제예요. 이해되시죠? 자, 서로가 서로를 끊고 있고 각자 서로는 살 수가 없어요. 자, 이 장면에서 흑은 과연 어디에 두어야지 백을 제압할 수 있을지. 자, 우선 상대방 수를 메꿔 가는 거는 안 됩니다. 빵점이에요. 왜냐하면 먹여치기를 당합니다. 수가 급격하게 줄어들죠. 잡고 단수 이럴 때 잡혀버려요. 자, 아까 이 수를 바깥쪽서부터 메꿔도 마찬가지죠. 먹여치기를 당해서 안 됩니다. 자, 이 돌이 아까 여기 있든 여기 있든 어차피 먹여치기를 통해서 흑이 먼저 잡힌다는 거. 그리고 이 문제가 요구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상대방한테 먹여치기를 당하지 않게 이렇게 뿌리를 끊어놓은 다음에 자기의 약점을 딱 지켜놓는 이 수를 요구하는 거예요. 이 문제에서는. 자, 이렇게 꽉 이어두면 흑은 내수죠. 백은 세수. 수상전에서 흑이 승리를 할 수가 있어요. 자, 이 장면에서 뭐 입구자 이런 거 두는 거 의미가 없죠. 찝어가는 순간 두 수밖에 안 되고요. 자, 여기서 메꿔도 그냥 가만히 젖히면 뭐 의미가 없죠. 안 됩니다. 자, 이건 결국 흑을 살리라는 문제지만 그냥 그 상대방도를 관통시켜서 그냥 살기만 하는 문제가 아니라 상대방의 뿌리를 딱 끊어가서 수상전 형태를 만든 다음에 이제 수상전의 맥을 통해서 상대방을 제압하는 그것에 관한 문제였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문제 보도록 할게요. 자, 이 문제는 보시면은 백이 세모 쳐져 있는 부분으로 뻗어나간 장면이에요. 자, 여기서 백이 이렇게 뻗은 이유가 뭐냐 하면 변 쪽에서, 귀 쪽에서 막아갖고 변 쪽에 있는 흑돌 두 개를 제압하는 것과 중앙 쪽으로 뚫고 나가는 것, 이 두 가지를 노리고 있는 수예요. 백 입장에서. 그럼 이제 흑 입장에서도 이렇게 두었을 때 그거를 동시에 막을 수 있는 수, 그 수를 찾아야 돼요. 자, 이 장면에서 중앙 쪽으로 흑이 막아버리면 변 쪽의 흑돌이 잡히죠.
요석이 잡혀버리니까 이제 백은 더 이상 걱정할 게 없어져요. 그렇다고 이쪽을 한 점 잡는 건 중앙 쪽으로 뚫어가갖고 흑돌이 잡히게 되겠죠. 백이 살아서 도망갑니다. 자, 이쪽으로 둬도 마찬가지예요. 이쪽으로 안 잡고 이쪽으로 막아도 백이 그냥 나가는 게 아니에요. 백이 그냥 나가면은 백이 잡히죠. 도망가더라도 도 갖고 백이 잡히는데 여기서 백이 그냥 나가지 않고 한번 막아주는 게 선수예요. 잡을 수밖에 없죠. 그 다음에 뚫어버리면 흑이 먼저 잡힙니다. 자, 그래서 이 모든 것을 백이 할 수 없도록 하는 수가 어디냐 하면 바로 이 자리입니다. 이 자리에 가서 공배를 딱 막아놓는 거예요. 활로를 한 군데를 딱 막아놓는 겁니다. 자, 이렇게 두었을 때 그냥 이쪽을 막아가는 건 안 되죠. 너무 쉽게 백이 잡혀버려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뚫고 나가는 것도 막았을 때 끊어서 어떻게 해야 되는데 바로 단수가 돼버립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이쪽을 뚫어가는 거. 자, 뚫어갔을 때 흑은 여기서 막지만 않으면 돼요. 아무 생각 없이 막았다간 당하게 되겠죠. 단수, 이럴 때 단수, 이럴 때 잡혀요. 흑이. 자, 상대방이 뚫었다고 해서 아무 생각 없이 막으면 안 되고 이렇게 잡아주면 됩니다. 자, 1번하고 2번을 교환해둔 이 효과 때문에 이제 백은 더 이상 중앙 쪽으로 뚫고 나갈 수가 없어요. 뚫고 나가더라도 가만히 막아버리면 끊더라도 아까 같은 경우는 이게 교환이 없었는데 딱 있으니까 바로 단수를 칠 수가 있죠. 그죠? 이해되시죠? 자, 이런 모양에서 중앙 쪽으로 뚫고 나가는 것과 변 쪽의 돌을 잡는 것을 일석이조로 방비하는 수, 그것이 정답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 맥에 관한 문제 4문제를 풀어보았는데요. 앞으로 2편, 3편, 4편 연속해서 맥이 꼭 4문제일 수는 없을 거예요. 아마 한 보통 3문제에서 4문제 정도 그렇게 계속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치겠고요. 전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